우리 그 논어에 보면은 군자는 의리에 밝고 소인은 이익에 밝다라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밝다는 것은 그거를 이제 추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가 철학에서 군자라는 것은 이상적인 인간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한 인간이 되기를 가르치고 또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실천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의로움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어떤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그러한 소인배가 돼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걸 제가 한번 기독교 버전으로 이렇게 오늘 말씀과 비추어서 생각해 본다면, 참된 그리스도인 혹은 참된 신앙인은 의리라는 거는 이제 그 진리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거짓된 그리스도인들, 거짓된 신앙인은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바로 이제 이 바리새인이라든지 서기관이라든지 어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거짓된 신앙인들이었어요. 참된 신앙인이었다고 한다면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또 진리를 추구해야 될 텐데, 진리 자체가 되시는 예수님을 자신들의 어떤 기득권, 이익에 배치된다고 해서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로, 이제 산헤드린 공회라는 그 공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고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그 일환으로서 오늘은 이제 간음한 여인을 갖다가 예수님 앞에 이렇게 데리고 나와서 예수님에게 묻죠. 이 여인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지. 진짜 궁금해서 묻는 게 아닙니다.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려서 그 예수님을 어떤 처벌하려고 하는 그러한 명분을 찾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3절 말씀 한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3절 말씀 시작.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채우고. 이 서기관들이라는 것은요, 이제 율법학자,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신학교 교수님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율법을 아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을 이제 서기관들, 율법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또 이제 이 사람들을 흔히 우리가 말하는 랍비라고 이렇게 불러요. 랍비라는 것은 나의 선생이란 그 말인데, 스승으로 이렇게 불리는 사람들, 랍비라는 대부분의 랍비들은 다 이제 서기관이고 율법학자고, 선생이니까 뭐 신학교 교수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신학교 교수 같은 사람이 바로 이제 이 서기관들입니다. 그리고 서기관들이고, 또 보면은 바리새인들, 또 이제 사두개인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 그리고 이제 이때 당시에는 종교와 정치가 완전히 지금처럼 이렇게 분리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은 곧 정치 지도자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뭐 국회의원 같은 사람들이 다 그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권력과 이 정치적인 권력을 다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들, 뭐 율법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죠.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런 어떤 종교적 기득권과 정치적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의 그 불의함, 정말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바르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주의에 빠진 이 사람들을 갖다가 계속해서 그 위선을 지적하고 어떤 회칠한 무덤이라고 이렇게 하고 공격하고 또 성전 숙청 작업이라고 성전에서 이제 장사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둘러엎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그런 걸 볼 때 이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자기들의 어떤 실체를 드러내고 자기의 이권을 방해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이제 오늘 이렇게 그 덫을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께서 정말 성령의 지혜로 이거를 잘 피해가고 또 피해갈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어떤 진리를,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오늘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결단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는 내 자신을 바르게 알면은 진리와 생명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그 박서진 성도 이렇게 찬양 인도하면서 우리의 부족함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셨는데, 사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그런 주님의 메시지가 그 메시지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이 주님을 찾는 거예요. 내가 부족함이 하나도 없다고 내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났는데 뭐 하나님을 굳이 찾겠습니까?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굉장히 느끼는 사람이 부족함 없는 주님의 은혜를 입을 줄 믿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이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게 돼 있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나 자신을 그렇게 바르게 깨달은 사람이 주의 십자가를 꽉 붙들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되고 주님의 생명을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절절하게 깨닫는 사람은 이미 주님의 은혜가 사실은 임한 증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정말 부족하구나 라는 거를 막 마음 깊이 깨달은 사람은 성령이 이미 은혜를 주시려고 여러분 마음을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족한 마음, 내가 부족함을 깨닫고 부족함 없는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그 은혜가 반드시 임합니다. 오늘 3절에서 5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3절에서 5절 시작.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아멘. 유대사에서 이제 3대 죄악이요. 첫 번째는 우상 숭배하는 것, 두 번째는 살인죄, 그리고 세 번째는 간음하는 것. 이거를 이제 가장 큰 죄악이라고 이제 3대 죄악이라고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율법에 의하면은 모든 사건에 대해서 그 죄를 확정하기 위해 두 사람 이상의 증인이 반드시 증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증언하는 것은 법적으로 효력이 없어요. 모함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두 사람 이상이 반드시 똑같은 증언을 해야지만 그것이 이제 법적인 효력이 있게 됩니다. 그게 이제 구약의 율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명기 19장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더구나 이제 가장 큰 죄 중에 하나가 간음이라 그랬는데, 여러분 간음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밑도 끝도 없이 간음한 여자를 뚝 데리고 왔어요. 간음 여자 혼자 할 수 있나요? 여자 혼자 간음하는 수는 없어요. 반드시 상대 남자가 있어야지 간음이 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여성 혼자서 간음을 하는 게 이 세상 천지 어디 있습니까? 당연히 간음을 했다 그러면은 간음을 범한 남자 여자가 한 쌍이 와야지 그게 간음이 되는 것이죠. 분명히 같이 한 남자가 있을 텐데 간음을 이 여자가 했다고 한다면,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남자는 없고 여자만 그냥 딱 데려다 놓은 거예요. 예, 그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간음이라는 죄는 모세 율법에 간음이란 죄가 확실하게 증명이 된다고 하면 이제 돌로 쳐서 이제 죽이는, 그 유대인들의 사형법은 돌로 쳐서 죽이는 거고 로마인들의 사형법은 십자가로 죽이는 것이죠. 근데 돌로 쳐서 이렇게 죽이는데 예수님한테 끌고 와가지고 이 서기관들 또 바리새인들은 분명히 이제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되고 반드시 상대 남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율법적 절차를 하나도 지키지 않고서 예수님께 이 여자를 그냥 떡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율법 율법 하면서 막상 자기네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네는 율법 안 지키면서 율법적으로 이 여자를 돌로 쳐서 죽이냐, 이거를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5절과 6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5절 6절 시작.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아멘.
이 사람들이 자기의 이권에 반대가 되니까 예수를 죽이려고 했는데 그냥 죽일 수 없었던 이유가 예수님이 당시에 인기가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존경하고 따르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명분 없이 예수님을 뭐 돌로 쳐서 죽이거나 이렇게 한다 그러면 자기네들이 지금 역풍을 맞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명한 구실을, 명분을 딱 얻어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제 계획을 짠 거죠. 그 계획이 바로 간음한 여인을 어떻게 처리하냐 본 거예요. 사실 이거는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해도 저렇게 대답해도 다 걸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더 덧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딜레마 상황을 갖다가 예수님에게 딱 준 거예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이 여인을 갖다가 돌로 쳐서 죽여라 이렇게 하면은 예수님께서 평상시에 원수도 사랑하라고 그러고 그 사랑을 그렇게 설교를 하셨는데 거기에 맞지 않는 것이죠. 용서와 사랑에 맞지 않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제 돌로 쳐서 죽이라 그러면은 또 법적으로도 안 됩니다. 당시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 국가였잖아요. 근데 이 로마 사형은 로마의 법대로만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로마의 허가를 받지 않고 원칙적으로는 이 당시에는 사형 집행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법을 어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여라 라고 하면은 그러한 또 잘못에 걸리게 되고요. 그렇다고 또 만약에 죽이지 말라 그렇게 되면은 어디에 걸립니까? 율법. 하나님이 주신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거죠. 간음했는데 죽이지 말라 그랬으니까 또 율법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해도 저렇게 대답해도 지금 다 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노리고서 그런 노림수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예수님이 어떤 행동을 하시고 있습니까? 같이 막 논쟁한 게 아니에요. 참 여기서도 우리가 지혜를 배워요. 예수님께서 논쟁하신 게 아니라 땅바닥에다가 뭐를 쓰셨다 그랬어요. 근데 이게 뭐를 쓰셨을까? 여러분 한번 성경 읽으시면서 좀 궁금하신 적이 있죠. 그래서 저도 이게 궁금해가지고 막 그 주석책 그런 거 막 다 찾아보고 막 여기저기 막 또 뭐 신학 교수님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랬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다 틀리고 잘 모른다는 거예요. 잘 모른다가 답이에요. 뭘 쓰셨는지 잘 모른다. 근데 이제 추측하는 건 있어요. 이제 성경학자들이 추측하는 건 뭐냐면, 왜냐면 여기 쓰셨다라는 그 말이 헬라어 원어에 보면은 카테그라펜이라는 단어거든요. 그 단어를 가지고 추측하는 게, 이게 카테그라펜인 거는 글을 쓰다라는 것이고, 카테라는 거는 이제 영어에서 against래요. 그러니까 뭐뭇에 대해 반대해가지고 뭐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지금 여기 삥 둘러서 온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남자들.
그 사람들의 이름 그 대항해서 너는 이런 죄 졌지, 너는 도둑질했지, 너는 뭐 했지, 그 죄를 그냥 쫙 쓰시는 거예요, 밑에다. 그렇게 이제 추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그 단어를 보고, 카테그라펜이라는 단어를 보고 지금 여기 모인 사람들의 아무개는 무슨 죄, 아무개는 무슨 죄, 그 죄들을 다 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쓰시는 걸 딱 보고 뜨끔한 거죠. 이게 자기 죄를 지금 낱낱이 다 알고 쓰셨다. 근데 이거는 뭐 추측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설이 맞건 안 맞건을 떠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무심하게 땅에다가 이 사람들은 막 흥분해가지고 왔는데 무심하게 쓰셨고 했다는 거는 찬물을 쫙 끼얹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지혜인 것 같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우리가 논쟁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싸우게 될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좀 거기에 그냥 몰입하지 말고 좀 한 템포 죽이시고 우리가 마음을 좀 죽이시고 주님을 한번 이렇게 생각하면서 주님의 사랑, 원수도 사랑하라 그랬지. 그리고 나도 죄가 많은데 다 주님께 용서받았는데 뭐 이런 생각을 좀 한 템포를 죽이고 한 낮추고 논쟁하지 않는 것도 우리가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전혀 여기서 같이 흥분하지 않고 그냥 땅에다가 그냥 글을 이렇게 쓰시는 모습, 막 좀 관심 없어 보이잖아요. 지금 여기서 흥분해가지고 막 오는데 싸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가급적 싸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뭐 사리 분별력 없이 하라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속으로는 냉철하게 비판하고 그런 것들을 판단을 다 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그거를 사람들과 더불어 가급적 싸우지 않고, 물론 불의한 거를 바꾸는 일에는 우리가 싸워야 되겠지만 이런 논쟁에 휘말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7절과 9절, 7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예수님 해결책이 뭡니까? 돌로 쳐라, 돌로 치지 말아라. 이게 아니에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예수님의 지혜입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그러니까 돌을 이렇게 들로 서 있던 사람들이 어른 나이 든 사람부터 한 사람 한 사람씩 돌을 놓고 갔다는 거예요. 나이가 많을수록 죄를 많이 졌겠죠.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이 살면 살수록 죄를 짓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하나 돌을 놓고 떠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또 양심 없는 사람도 있어요. 죄를 짓고도 전혀 죄의식을 못 느낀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 서기관 같은 사람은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들은 왜 못 치냐면 이 분위기가 벌써 지금 다 이렇게 그냥 가는 분위기면 자기도 명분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가 없어요. 양심 없는 사람들도. 창세기 4장에 보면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그리고 최초의 그 아담 이후에 그 족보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가인과 아벨에서 이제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고 아벨을 대를 잇는 대신해서 셋이라는 아들을 주시잖아요. 셋을 주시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이 셋이 아들을 또 이제 자녀들을 이렇게 낳고 어떻게 이제 쓰고 있냐면은 26절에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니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 에노스라는 자식을 낳았는데 에노스라는 자식을 낳은 다음에 이름을 뭘 에노스라고 썼는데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아들을 낳은 다음에 이 셋이라는 사람, 그 아담의 자녀가 아들 자기가 자식을 낳은 다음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그렇게 이제 아들 태어나는 아들한테 그렇게, 이게 뭐 하이데거 같은 사람이에요. 보니까 셋이. 우리는 죽음으로 다가가는 존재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죽음의 후보자들이라 그러잖아요. 이게 보니까 아, 이 셋은 하이데거구나 이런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죽음의 후보자들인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산다는 것은 죽어간다는 거예요. 산다는 건 하루 하루 살았다는 거 하루 더 죽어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죽음의 날짜를 우리는 지금 다 모르지만 뭐 평균 수명 대충 계산하지만 또 그대로 죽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찌됐건 우리는 죽음의 날짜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하루 살았다는 건 하루 거기에 다가가는 거예요. 이틀 살면 이틀 더 다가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거는 하루하루 죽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셋이라는 사람이 이제 사람들이 죽는 것들을 보고 나서 에노스, 죽을 수밖에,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 나 자신을 깨닫게 됐고, 그 다음에 누구를 찾았다 그랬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랬어요. 내 주제를 파악하게 되면요, 하나님을 생명을 붙들게 돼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돼 있어요. 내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 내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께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돼 있어요. 부족함 없는 사람은 아쉬움이 없는 사람은 찾질 않아요. 우리가 여호와 예수 안에서 아쉬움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다윗의 시편 중에 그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공동 번역에 보면은 더 리얼하게 나와요. 야훼는 나의 목자, 내가 아쉬울 것 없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뭐 세상 사람들 뭐 여기저기 뭐 이렇게 굽신대고 그를 아쉬울 게 없다는 거예요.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고 하나님 아버지가 내 목자가 되시고 내 아버지가 되시니까 내가 세상에 뭐 아쉬워할 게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그 사랑을 내가 베푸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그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안에서만 아쉬움이 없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을 때만. 주님 안에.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로는 내 자신을 바르게 알면 용서 못할 일도 억울할 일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그런 얘기를, 아우 내가 저 사람은 도저히 용서 못해, 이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살다 보면 막, 아 이거 내가 굉장히 억울한 일 당했다면 굉장히 억울해하죠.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바라보면은요, 그렇게 그냥 억울할 일도 별로 없고요. 그렇게 용서 못할 일도 없어요. 왜냐하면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 더 큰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요. 나한테 잘못하는 사람들 물론 있습니다. 열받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그거를 용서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의 태도예요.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한테 탕감받은 거는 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100데나리온 나한테 빚진 자를 용서 못하는 거예요. 열받아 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나는 더 크게 하나님한테 죄를 용서받았는데 나한테 조금 잘못한 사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은 얘 감옥에다 가둬라 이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용서 못할 사람 없습니다. 용서, 주님 십자가 보면서 내가 큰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주님 그 마음으로 그 사람을 용서하고, 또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은 뭐 잘못해서 십자가 죽으신 거 아니잖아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억울하게 십자가에 죽으신 거죠. 근데 억울하다고 생각 안 하셨어요, 예수님은. 이걸 통해서 이 사람들을 살린다고 기쁜 마음으로 그 길을 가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고 그 길을 가셨어요. 십자가 바라보면 우리가 억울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주님, 이 일을 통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good news, 기쁜 소식이잖아요. 근데 기쁜 소식이 뭘까요? 나 같은 죄인도 변해서 새 사람 될 수 있다라는 게 기쁜 소식이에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다 절망, 우리가 절망을 경험하잖아요. 살다 절망적인 상황들이 있죠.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게 그게 복된 소식이고 복음이고 그리고 축복입니다. 우리 10절과 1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10절 11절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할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이게 복음이죠. 내가 죄를 졌는데 내가 하나님께 주님께 용서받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다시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내가 죄인인데 이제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복음입니다. 내가 다 끝난 것 같은데 새롭게 시작하는 거죠. 서강대 영문과 교수셨던 고 이제 장영희 교수님, 그분의 이제 책 중에 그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이라는 그 책이 있어요. 이분은 어려서부터 소아마비였고, 그리고 뭐 유방암, 또 나중에는 이제 간암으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이제 죽기 전까지 굉장히 희망을 우리에게 희망적인 글들을 많이 남겼어요. 근데 이분이 그 에피소드가 그 책에 보면 있어요. 근데 뉴욕에 가가지고 뉴욕 주립대 가서 이제 박사학위 과정을 하면서 6년 동안 박사학위 과정 공부를 하고 논문을 다 썼어요. 논문을 이제 다 쓰면서 뭐 초고가 있겠죠. 우리가 글을 쓰다 보면은 초고를 이제 다 버리고 이제 완성본 하나만 딱 그리고 정리를 다 하고 이제 짐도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이제 박사 마치면 돌아가려고 짐 정리를 다 했어요. 짐 정리를 다 해가지고 이제 LA에 그 언니가 사는데 그 짐을 싸가지고 거기다 완성본 된 논문 원고 제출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딱 두고서 LA에 갔다가 다시 이제 미국으로 와서 제출하고 이제 가려고 한국으로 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뉴욕의 공항에 이제 딱 왔는데 친구가 이제 공항에 픽업하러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집에 이렇게 데리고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라고 이렇게 해서 커피 마시러 이렇게 들어갔는데 갑자기 그 집에 가 한 10분 있다가 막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그 도둑이 그 차에 있는 그 트렁크 열고서 그 이모, 그 장영희 교수 그 짐을 훔쳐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때 이제 쓰러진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이제 그 박사 논문 그 완성된 거 원고가 들어있고, 지금은 이해가 안 되죠. 지금은 우리 컴퓨터에 파일로 다 있으니까. 이제 이때는 그런 때가 아니었어요. 타자기로 그냥 이렇게 쳐가지고 그 원고 하나만 있는. 그러니까 다 없어진 거예요. 그 박사 논문. 6년 동안 그렇게 피땀 흘려가지고 그렇게 썼는데 그게 다 없어져가지고 너무너무 절망해가지고 진짜 문을 다 닫고 기숙사 방에서 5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씻지도 않고 넋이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5일째 되는 날 마음속에 그런 음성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괜찮아. 그래봤자 논문이잖아. 그리고 넌 살아있잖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런 음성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마음속. 그래서 이제 그 희망을 가지고 다시 이제 1년 동안 안 해도 되는 건데 1년 동안 다시 그 논문을 다시 다 해가지고 다시 쓰고 나왔다라는 거야. 근데 이제 이분이 그 책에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누군가 실패의 좌절을 안고 슬퍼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논문을 갖다가 도둑에게 이렇게 현정한 내 논문을 보여주면서 인생이 짧다지만 다시 시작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 1년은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그 글을 쓰고 있어요. 다 끝난 것 같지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그 법을 자기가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이 간음한 여인은 비참하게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앞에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그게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완전히 끝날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우리가 주님 만나서 새로운 인생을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아무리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있을지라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절망하는 건 불신앙입니다. 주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주님은 영원한 생명이시고 전능하신 분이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세상에 어떤 일을, 어떤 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있다고 해서 거기서 우리가 절망하게 된다면 그거는 주님의 십자가 능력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건 불신앙입니다. 절망하지 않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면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이라도 죽음의 골짜기라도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음의 무덤 속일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무덤과 죽음의 절망을 깨뜨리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 소망의 주님을 붙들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